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다리던 초등학교 영어 기초영어로 인사드리는 쉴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지난밤에 쉴라가요, 통닭 먹는 꿈을 꾸다가 네, 꾸역꾸역 자다가요, 오늘 아침에 네, 끼역끼역 일어났어요. 네, 표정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루시쌤이요, 이렇게 관절 인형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자, 쉴라가 이렇게 인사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파자마를 입고 있죠. Pajamas. 우리 파자마를 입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 행동이 보이고요. 점프 점프. 네, 다리가 꼬인 건가요? <laughs> 자, 아무튼 우리 다리를 이렇게 흔드는 모습도 보이시죠? 또 어, 졸려하는 모습도 보이시고요. 자, 이런 행동, 동작들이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이런 친구들 행동이나 동작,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들, 우리 동사, 우리말에 다다다 동사라고 했었는데요. 자, 오늘 그 두 번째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침에 일단 네, 아침에는요. 우리 하늘에 누가 있죠, 여러분? 아침에 하늘에 네, 누가? 네. <laughs> 자, 우리 햇님이 있죠. 아침에는 햇님이 있어요, 여러분. 자, 햇님 영어로 뭐라고 하죠? 네, 너무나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만 말로 해주세요. 우리 sun. 그래서 어, 오늘 해가 난다 하면 sunny, sunny, sunny라고 하죠, 여러분. 자, 햇님. 네. 파마했나? 네, 아무튼 자, 우리 아침에라는 말은 뭐라고 할까요? 자, 우리 아침, 일단 아침 하면은 모닝빵, 모닝커피, 모닝콜. 이래서 여러분 아침은 굉장히 잘 아세요. 우리 모닝콜이 뭐죠, 여러분? 어, 나 내일 아침에 모닝콜 좀 해줘. 나 못 일어나거든. 그럼 친구가 아침 일곱 시에 띠리리릭 네, 해주는 거, 그죠? 그런 거 모닝콜이라고 하는데요. 자, 아침. 그래서 여러분 아침은 아주 잘 알고 계세요. 뭐라 그래요, 여러분? 말로 해주세요. 모닝이라고 하는데요. 자, 아침에는 뭐라고 하나요? 제가 일단 그 앞에다가 the라는 친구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the 하게 되면은요, 그, 그 무언가 정해진 거. 그래서 그 아침, 네, 좀 느낌이 이상하죠, 여러분? 아무튼 자, 그 아침, 정해진 아침. 그래서 우리 정관사, 정해진 사물에다 딱 붙이는 친구인데요. 어, 그 아침 이상해요. 뭐가 정해졌죠? 아침에 왜 정해졌죠? 네, 일단, 일단은 우리 아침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아침 시간을 보면은요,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바로 전까지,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네, 제가 시계를 한번 갖고 와보도록 할게요. 자, 아침 시간에 일반적으로 여러분 우리 여섯 시부터, 아침 여섯 시부터 열두 시 되기 바로 전까지 요렇게 맞나요, 여러분? 네, 요렇게 딱 이렇게 정해졌죠. 요 아침 시간, 요 시간을 제외하고서는 여러분 점심이고요, 오후고 저녁이죠. 아, 정말 아침 시간 정해진 시간이네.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앞에다가 이렇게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라고 해서 우리 the morning, 정해진 아침, the morning이라고 쓰는구나. 우리 정관사 외우실 필요 없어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아침에 라는 말은 아침 시간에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 아침 시간 공간, 이 시간들을 표현하는 친구가 필요하겠네요. 자, 아침 시간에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네, 생각해 주세요. 아침 시간에 라고 하면은요, 여러분 그 앞에 읽어주세요. 제가 뭐라고 썼어요, 여러분? in이라는 친구를 써놨죠. 그래서 아침에, 아침 시간에 라고 하면은 in the morning. 자, in은요, 어떠한 공간, 공간, 시, 공간. 그렇죠? 우리 시간과 공간을 나타내는 말로써요. 그 안에, 어떤 시간 안에, 공간 안에를 나타내는 친구로서 in the morning 하게 되면은 아침 시간에, 즉 아침에를 나타내는구나. 전혀 문제 없어요. 자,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우리는 무엇을 하죠, 여러분? 무엇을 해요? 네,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여러분 먹어야죠. 네, <laughs> 먹어야 돼요. 나는 먹어야 돼. <laughs> 자, 우리 아침에 아침 식사하죠. 또 아침 식사하니? 난 아침 식사하는데 이럴 때 뭐라고 표현해요? 어, 난 아침 먹어야 돼. 나는 먹어, 먹어, 먹어. 아침을 나는 먹어요. 아침을, 아침 식사를 뭐라 그래요, 여러분? 아침 식사 breakfast. 뭐라고요? breakfast. 뭐라고요? breakfast라고 하는데요. 어? 나는요, 먹습니다. 아침 식사를. 자, 식사는 breakfast고요. 아침 시간은 morning이라고 하는구나. 네, 챙겨가실게요. 저, 요- 제가 여기다가 네, 이렇게 비워놨어요. 이 친구 뭘까요, 여러분? 네. 자, 그 다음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아침으로, 자, 이 친구가 지금 쉴라가 빵을 먹고 있죠. 빵을 먹고 있죠. 빵은 우리 bread라고 하는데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저는요, 먹어요. 말해주세요. 먹어요. 빵을요. I eat bread. I eat bread. 네, 그리고요, 내 빵을 마구마구 냠냠냠 먹고 있는데 갑자기 컥, 컥, 네, <laughs> 매웠어, 매웠어. <laughs> 자, 그럴 때 누구 우리 우유를 같이 먹어요. 네, 아침으로 빵과 그리고 우유를 마셔요. 빵과 우유를 마셔요. 제 우리 쉴라가 먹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우유를 마셔요. 저는요, 먹어요가 아니라요, 마셔요겠죠? 저는 마셔요. I drink, I drink. 우유를 마셔요. Milk. 만약에 나는 우유 싫어. I hate milk 하게 되면은요, I drink coffee도 괜찮고요. I drink water도 괜찮겠죠? 물 또는 커피를 마셔요. 네, 괜찮아요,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네, 도대체 아침 식사를 해요. 아침 식사를 먹어요. 자, 이 친구는 왜 비워놨어요? 저 쉴라쌤 저기요. 혹시 제 생각에는요, 먹다라는 얘기니까 혹시 여기는 eat을요, 여기다 이렇게 갖다 넣어서요, I eat breakfast라고 하면 안 되나요? 네, 되네요. 네, <laughs> 뭐예요? 자, 됩니다, 여러분. 네, 딩동댕 맞아요. 자, 여기 I eat breakfast 하셔도 되고요. 또 네, 다른 친구를 쓰셔도 되는데요. 네, 그 친구 누굴까요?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데리고 나왔어요. 우리 H로 시작하는 단어인데요. 자, 이 단어는요, 실질적으로 무엇을 가지다 또는 어떤 시간을 가지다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로서 무엇 무엇을 먹다라는 의미까지도 나타낸다. 네. 추측하셨어요? 누구? 네, have라고 하셨어요? Great! 너무 잘하셨어요. 아, 맞아. have가 있구나. have라는 뜻이 무엇 무엇을 가지다 외에 무엇 무엇을 먹다라는 의미가 있어? 네, 여러분. 어, 근데 어, 그럼 eat이라고 쓰면 안 돼? 여러분 괜찮아요. I have breakfast, I eat breakfast. 똑같아요. 두 단어는요, 먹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 interchangeable, interchangeable, interchangeable 바꿔 쓸 수 있어요. interchangeable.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따라만 읽어보실게요. 아, 둘이 바꿔 쓸 수 있어? 네, 여러분. 자, 그런데요. eat과 have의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 어떤 차이? 자, 의미는 똑같아요. 둘 다 똑같아요. 먹다라는 의미일 때. 자, 그런데요. 제가 여기 무엇 더하기라고 해놨어요. 이 have는요, 먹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어떤 의미도 마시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대요. 네. <laughs> 자, 우리 먹다라고 하면은요, eat 같은 경우는요. 자, 네, 또 여기 제가 빨간 입술을 그려놨어요, 여러분. 제가 또 침 꼴깍한 거 여러분, 네, 느끼세요? 제가 침을 꼴깍 했죠, 여러분. 네, 제가 여기다 입술을 그리고 침을 꼴깍. 자, 쉴라가 침을 꼴깍 할 때는요, 네, 오로지 누구 생각? 통닭, <laughs> 치킨 생각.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먹는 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말할 때는요, 우리 eat. 그래서 eat을 쓰시면 돼요. 뭔가 먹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eat을 쓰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 have 같은 경우는 drink의 의미도 가져서요. 예를 들어서요. 자, 제가 네, 제가 좋아하는 커피 가져왔어요, 여러분. 자, 우리 커피. 어, 나는 커피 마셔요 라고 할 때요. I drink coffee 라고 할 수 있지만 I eat coffee. 저는 커피를 먹어요. 네, 점점점점. 네, 좀 이상하시죠, 여러분? 하지만 I drink coffee 또는 I have coffee도 가능하다. 아, 정말 have는 그렇다면 어, 먹다란 의미뿐만 아니라 마시다의 의미까지 가지고 있고 eat은 먹다의 의미를, 순수한 의미를 나타내는구나. 문제 없으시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뒷페이지 가셔서 이 친구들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시도록 할 건데요. 한번 먼저 크게 따라 읽어보시도록 할게요. 크게 읽어주세요, 여러분. Let's go!
In the morning, I have breakfast. I eat bread. I drink milk.
네, 여러분 다음 페이지 넘어가실게요. 네, 여러분 제가 이쪽에다가 무엇을 그리는지 봐주세요. 네, 무엇? 네, 네, 꽃을 그리고 있죠. 여러분 꽃은 영어로 뭐라 하죠? Flower, flower, flower.
네, 여러분, 제가 또 무엇을 그렸나요? 짜잔! 네. <laughs> 자, 자, 몇 시, 몇 시, 몇 시예요? 언제예요? 언제예요? 네, 아침이에요. 아침이에요. 네, 아침에는 누가? 우리 햇님이, 네, 방긋 웃고 있죠? 네, 우리가 만났던 그 파마했던 햇님. 네. <laughs> 여러분, 파마는 영어로 뭘까요? 우리 perm, perm. perm이라고 하죠. 우리 sun, 우리 햇님이 반짝 웃고 있는 아침이에요. 자, 아침에, 아침 시간에 뭐라고 하죠? In the morning. 자, 아침에요. 네. 자, 제가 여기 네, 이렇게 그려놓은 게 뭘까요? 네, 따따가요. 저쪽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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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어오고 있어요. 네, 길이었어요. Street, street. Street, 네, 길이었어요. 네, 이쪽에선 또 째째가 꽃밭에서 놀다가 걸어오고 있어요. 네, 저쪽에선 또, 또, 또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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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어 내려오고 있어요. 음, 정말 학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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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저쪽에서 쭈쭈가, 네, 하늘에서 내려오나 아무튼 내려오고 있어요. 네. <laughs> 자, 햇님이 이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Good morning. <laughs> 자, 여러분 용서해 주세요. 네, 용서해 주세요. 아무튼 자, 아침에 친구들이 여기서 이렇게 다 만났어요. 다 만났어요. 자, 아침 시간이니까요. In the morning. 이 친구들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네, 들어볼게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네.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아침에 누군가를 만날 때 good morning이라고 얘기하셔야죠. 자, 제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외국에 나가셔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때 아침에 우리 한국인들이 외국인들을 보고 good morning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못 뵀어요. 자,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가 good morning이란 단어를 텍스트, 문자로는 너무 잘 아시는데요. 실질적으로 사용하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오늘부터 우리 good morning 아침에 누군가를 만나면 hello, hi 이것도 너무 좋지만 good morning, 네, 좋은 아침이에요. 이러면 좋잖아요, 여러분. 꼭 외국에 가서 누군가 아침에 만나면 말해주세요. Good morning. 점심에 만나면 말해주세요. Good afternoon. 저녁에 만나면 얘기해주세요. Good evening. 문제 없으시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우리 아침에 뭐라고 해요, 여러분? 크게 말해주세요. 아침에 어떻게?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자, 아침에라는 말, 말은 아침 시간에를 나타내서 뭐뭐 안에라는 공간, 시간의 공간 등을 나타내는 누구? 우리 in이라는 친구랑 같이 쓰인다. 아침에 뭐라고 한다? In the morning. 이 친구는 나중에 쉴라가 같이 공부한다고 했으니까 외울 필요 없다. 네, 아침에 저는 식사를 해요. 어떻게? I 아침 식사를 해요. I Have, 그죠? 자, 아침 식사를 해요. Breakfast, 그죠? I have breakfast. 자, 점심 식사를 해요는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I have lunch. 저녁 식사를 해요. I have dinner. 문제 없으시죠? 근데 아침 식사를 누구랑 하냐면은요, 나의 엄마랑 함께, 함께, 함께 해요 라고 할 때 어떻게 우리 with 나의 엄마와 my mother, with my mother, with my mother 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누구누구와 함께 라는 표현에 우리 with 한번 따라 읽어주세요. 여러분 같이 말씀하고 계시죠? 입으로 말말말 하고 계시죠? 자, 나의 엄마와 함께는 with my mother고요. 또 나의 아빠와 함께는 with my father. 나의 가족과 함께는 with my family. 나의 친구와 함께는 어떻게? With my friend라고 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 여기 in과 우리 여기 with 제가 함께 노란색으로 칠해놨는데요. 이 친구들 전치사라고 하는데요. 저하고 나중에 공부하실 거예요. 절대 뭐든 외우지 마세요. 언어는 말말말. 언어의 특성은요, 여러분 외워서 잘 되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중요한 건 입으로 반드시 말한다. In the morning I have breakfast with my mother. 이렇게요. 자, 저는요, 저는요 먹어요. I eat. 무엇을 먹냐면 빵을 먹고요. Bread. 그리고요, 그리고요, and 저는요 마셔요. I drink. 네, 우유를 마셔요. I drink milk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잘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그리고라는 요 친구 한번 봐주세요. 자, 우리 그리고 하면 and라는 말 쓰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말로 어, 나는 아침에 나는 빵을 먹는다. 그리고 나는 또 우유도 마신다. 네. <laughs> 뭔가 약간 느낌이 좀 그래요, 여러분. <laughs> 자, 나는, 나는 굳이 반복할 필요 없죠. 어, 나 아침에 빵 먹고 우유 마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반복되는 부분 찾아주세요. 네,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한 문장, 한 문장이 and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똑같은 친구, 누구? 네, 누구? 네, I 보이시죠, 여러분? 어, I가 똑같아요. 그렇다면 이 친구, 네, 없애주세요. 네, 없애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얘기해요? I eat bread. 저는 빵을 먹고요. And drink milk. 우유를 마셔요. 훨씬 더 자연스러우시겠죠? 자, 이 친구들 여러분 크게 영어로 네, 우리 native의 발음 따라 읽어주세요, 여러분. 들어가 볼게요.
In the morning, I have breakfast with my mother. I eat bread and drink milk.
네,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퀴즈. 네, 동사 째려봐 주세요, 여러분. 동사 째려봐 주세요. 네, have 뭐뭇을 먹다, 뭐뭇을 가지다. 우리 eat 무엇을 먹다, drink 무엇을 마시다, 다다. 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See you tomorrow. Bye.
In the morning, I have breakfast with my mother.
I eat bread and drink milk.